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에리카쌤과 함께 수동태 만들기 조금 더 어려운 형태 배워볼 건데요. 사실은 지난 시간에 우리가 일 형식, 이 형식, 삼 형식의 수동태 만들기 영상 하나 했고요. 그 다음에 사 형식의 수동태 만들기 영상 하나 공부했고요. 오늘이 오 형식의 수동태 만들기 영상을 살펴볼 거예요. 근데 눈치채셨겠지만요. 사실 일, 이, 삼 형식 그리고 사 형식보다 오 형식 수동태가 조금 더 만들기 쉬울 거예요. 사 형식의 수동태가 가장 어렵고요. 오 형식의 수동태는 보다 간단하다라고 우리 일단 마음 편하게 먹자고요. 자, 당연히 수동태를 만들려면 수동태의 공식이라고 하는 동사의 형태, 비동사 더하기 피피를 쓰는 건 동일하긴 해요. 자, 오 형식의 수동태인지 판단하기 위해서는 우선 오 형식인지 아닌지 먼저 알아야 되는 거죠. 즉, 오 형식의 능동태가 어떻게 생겼는지 먼저 알아야 되는 거죠. 오 형식 어떻게 생겼어요? 주어 쓰고 동사 쓰고 목적어 쓰고 목적격 보어가 존재한다 라고 한 거죠. 요 아이를 음, 이 능동태 문장, 능동, 자, 목적어가 있으니까 능동 맞죠? 요 능동태 문장을 어떻게 수동태로 만드는지 선생님과 배워볼 거예요. 자, 구조 써보죠. 내가 이름 붙였어. 나의 고양이를. 어때요? 다르면 목적어. 기억나세요? 나의 애완동물 고양이인데요. 어, 내 애완동물을 미미라고 이름 붙였어. 애완동물의 이름이 미미인 거 맞죠? 미미는 누구? 나예요? 아니죠. 내 애완동물이죠. 같으면 보어. 되셨나요? 이렇게 목적격 보어인데요. 자, 지금 타동사가 목적어 있으니까 이 문장 능동인 거 맞죠? 거기다가 오형식 짜리고요. 우리가 할 미션은 뭐라고요? 오늘 수동태 배워볼 거예요. 그동안 했던 것과 똑같이 하시면 됩니다. 우선 어떻게 해요? 목적어를 문장의 주어로 변신시키면 돼요. 해볼까요? 그러면 my pet 땡기면 되겠죠. 그 다음에 두 번째 어떻게 한다? 동사를 be 피피로 만드시면 됩니다. 그러면 시제가 어, 과거였었죠. 그럼 was named 주어, 동사 이렇게 be 피피 주어가 단수였으니까 was예요. 단수 동사. 내 애완동물이 이름 붙여졌다. 끝났죠. 세 번째 어떻게 하냐면 저 목적격 보어 있죠. 이거 그대로 내린다예요. 그럼 그대로 여기다 쓸게요. 미미 대문자죠. 고양이 이름. 음, 이렇게. 그러면 오씨는 그대로 아무 작업도 하지 않습니다. 사형식이 어려웠던 거는요. 어, 간접 목적어 앞에 전치사를 판단해서 쓰는 것 때문에 어려웠죠. 근데 이제 오형식 같은 경우는 어, 문-, 사실 목적어가 하나죠. 그러니까 종류, 만들 수 있는 종류도 하나인 거고 오씨를 그대로 내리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쉽게 느껴질 수 있죠. 그다음 주어는 어떻게 한다? 늘 하던 대로. 주어는 by 붙여서 명사나 또는 목적격으로 돼지꼬리 뺀다.
그럼 by 목적격 me 해서 빼면 되는 거예요. 어때요? 너무 간단하죠? 자, 수동태 문장이 맞는지 어떻게 판단한다고요? name은 이, 누구누구를 이름 붙이다 라는 뜻이죠. name이라고 하는 동사는 누구누구를 이름 붙이다. 을, 즉 얘는 타동사인 거죠. name. 타동사가 뒤에 목적어가 있으면 능동인데 지금 어때요? 이 자리에 목적어가 없죠. 목적어가 없으면 수동이다 라고 판단한 거예요. 수동을 판단하는 방법을 말씀드린 거죠. 자, 두 번째 문제도 해보죠. 나의 학생들이 만들어요. 나를 다르면 목적어 맞죠? 행복하게 만들어요. 행복한 거 누구? 내가 행복한 거죠? 내가 행복해졌으니까 목적격 보어인 거예요. 자, 이 문장 똑같이 만들어 보죠. 목적어를 써야만 하는 타동사인 거 맞죠? 자, 위에 있는 일, 이, 삼, 사 순서대로 써본다면요. 자, 목적어를 주어 자리로. 그러면 I. 그 다음에 동사를 어떻게? be 피피로. 지금 현재 시제네요. I am made. 그 다음에 목적격 보어는 그냥 쓴다. happy. 그 다음에 주어는 by 붙여서 행위자. My student 그대로. 명사는 그대로 쓰는 거고 대명사는 격을 돌린 거였어요. 성분 써볼까요? 내가 만들어줬어요. 어떻게? 행복하게. 그대로 그대로 내리는 거야. 학생들에 의해서. 됐나요? 자, 이렇게 해서 지금 능동태의 문장을 수동태로 전환한 걸 확인한 거죠. 뒤에 누가 없어서? 목적어가 없으니까요. 되셨나요? 자, 오형식의 수동태 만들기는 음, 사형식보다 간단해요. 우리 한번 비교를 해보죠. 사형식 문장 능동일 때 주어 동사 아이오티오, 오형식 능동일 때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 수동일 때에는 자, 아이오, 디오 두 개가 있으니까 수동태 만들 수 있는 개수가 두 개라고요. 아이오를 주어로 만드는 수동태, 디오를 주어로 만드는 수동태가 있다고요. 근데 얘는 목적어가 하나인 거죠. 얘는 두 개지만. 그러면 제, 즉 얘는 수동태 만들면 목적어를 그냥 주어로 땡기는 수동태 딱 한 개 있다고요. 되셨죠? 그 다음에 사형식에서는 우리가 아이오를 주어로 만들 경우 음, 요런 류가 불가능한 동사들이 있었죠. 불가능한 동사들을 음, 지난 영상에서 확인하시면 되겠고, 디오를 주어로 하는 건 뭐 불가능 동사 이런 건 없어요. 디오를 주어로 하는 건 늘 되는데 대신에 어, 수동태의 구조를 쓰실 때 음, 주어 썼고 이제 be 피피를 썼고 아이오를 쓰실 때 그 앞에 잊지 말고 전치사를 꼭 써야 된다 라고 한 것만 기억하면 되는 거예요. 되셨나요? 사형식과 오형식 이렇게 수동태 만들기 비교 한번 해보았습니다. 음, 추가적인 질문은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